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고 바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전도사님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복음에 나타난 이야기들 중에서 십오 장의 오늘 두 아들 이야기를 좀 긴 본문이지만 스킵해서 읽어보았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도 또 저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마도 우리 친구들은 교회를 쭉 다녔건 다니지 않았건 사실은 이 이야기는 이솝우화와 같이 어, 많이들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친구 있나요? 영세교회를 다니거나 아니면 영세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라도 한 번도 없다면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게, 왜냐하면 영세교회 스토리가 사실은 탕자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니네들이 여기서 손을 안 들어버리면은 그동안 너네들이 거쳐온 전도사님들은 도대체 무슨 설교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쯤은 들어보지 않았나? 한 번이라도? 그치 예진아? 왜 손을 안 들어? 뭐 이제 뭐, 뭐, 못 드는 거지? 부끄러워서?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왜 갑자기 조현준처럼 코스프레 하고 그래? 왜? 아, 아니요. 어. 조현준 왜요? 뭐, 뭐, 뭐가 왜, 왜요? 어이구. 아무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탕자 이야기는 안 들어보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이 얘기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전도사님은 성서를 문맥으로 이렇게 앞뒤를 읽어보라고 늘 강조를 하는 모습을 들었을 거예요. 한 구절만 보지 않고 그 구절 위, 아래, 옆, 좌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문맥을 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십오 장은 총 세 가지의 이야기 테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읽은 말씀은 세 번째, 말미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이야기고, 마지막으로 오늘 잃어버린, 어, 둘째 아들 탕자를 찾는 이야기입니다. 십오 장의 그 세 가지의 이야기 중에 똑같이 삼십 퍼센트씩 배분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유독 탕자의 이야기만 엄청나게 긴 구절로 장황하게 설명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이야기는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했던 것인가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성경책에 갖고 있는 우리 지혜가 한번 펴볼까? 이거 이제 안 나올 거야 오늘은. 어. 십오 장 일 절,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지혜야? 지혜뿐만 아니라 성경책 갖고 있는 친구들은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세훈이도 너무 고마워. 십오 장 일 절. 네. 지혜야 거기 봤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네.
혹시 뭐라고 써 있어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십오 장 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이야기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십오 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세리와 죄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볼게요. 제가 읽을게요. 이 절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있대요. 즉 한쪽에는 세리와 죄인이 있고요. 또 한쪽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였는지 음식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뭘 같이 먹고 있었습니다. 이거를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엄청 뭐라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세 가지의 이야기를 풀어가는 첫 번째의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은 바리새인, 서기관, 세리와 죄인 모두를 불러놓고 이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추측을 한번 해봅시다, 친구들. 과연 이 세 가지의 이야기를 그 한 장소에서 했을까요? 그러니까 일 번, 한 번 했을까요? 일 번. 이 번은 이거는 한날 한시 한 건 아니지만 나중에 성경을 편집하면서 하나로 묶은 거다. 왜냐면은 비유끼리 묶기 위해서 십오 장을 이렇게 한날 한시는 아니지만 묶은 것 같다라는 게 이 번이에요. 한번 상상해 볼까요, 친구들? 일 번은 한날 한시, 이 번은 한날 한시는 아니지만 나중에 편집에 의해서 묶었다. 뭐가 더 신빙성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한날 한시인 것 같아요? 아니면 나중에 누군가에 의해서 성경을 다시 편집할 때 된 것 같아요? 이 번일 수도 있어요. 저도 사실 이 번이라고 공부했고요. 이 번으로 저는 교수님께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좀 일 차원적으로 일 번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 이야기는 한날 한시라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말씀을 봤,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한날 한시건 편집이 되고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독자로서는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한날 한시라고 가정하면은 꽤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아, 예수님께서 설교를 하신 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지쳐가는 시점의 마지막 세 번째 테마 이야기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십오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또, 또 분명히 이어가는 거죠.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 같아요. 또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아들이 몇 명이래요? 두 명 있대요. 자, 아들만 둘인 집 있나요? 저희 집 아들만 둘이 있습니다. 아들, 어, 저기 상일쌤 아들만 둘, 어, 맞아요. 뭐, 수신, 수신, 수, 수신, 수인, 네, 맞아요. 여기도 아들만 둘이 있으시고요. 네. 어, 그럼 나머지는 아들만 둘이, 어, 다 이렇게 그렇군요. 아, 세 명 있고, 막 언니 있고. 그렇습니다. 아들만 둘이 있는 집안, 네, 죄송하지만, 네, 선생님, 둘이 잘 싸웠나요?
어, 여기서 말 못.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말씀 못 하시는군요. 네, 한 분은 저기 온누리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시고 또 한 분은 유년부에서 열심히 하기 때문에 감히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싸웠나요, 많이? 상일쌤? 안 싸웠어요? 거짓말 치지 말고 교회에서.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요.
진짜 안 싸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상당히 많이 어, 싸웠던 기억이 있고요. 어, 지금은 안 그러지만, 네, 뭐 군대 갔다 오기 전후까지도 뭐 이렇게 어, 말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싸웠던 기억도 있습니다. 이처럼 형제만 있는 집안은 조금 어, 남매나 뭐 자매가 있는 집안과는 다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집의 분위기도 저희 집보다 더 심한 것 같지만 아무튼 상당히 되게 독특한 집안입니다. 어, 아버지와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의 이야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둘째 아들에게 포커스를 맞추지만 오늘은 아, 큰아들과 둘째 둘 다 보면서 우리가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십오 장에 세리와 죄인을 먼저 이야기를 했고요. 두 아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 앞서 이야기했던 첫 번째 세리와 죄인들의 이야기를 팀 켈러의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리와 죄인들이 있는 그 자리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이야기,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의 둘째 아들 동생은 세리와 죄인들의 모습으로 상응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그들은 세리와 죄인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떠한 율법과 윤리적인 것도 지키지 않았다라고, 즉 종교적인 방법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할 때 세리와 죄인은 둘째로, 바리새인과 서기관 첫째 아들로 비유한 게 아닌가라고 후대에 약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없었지만 후대에 와서 많은 것들을 비교하고 비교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아마도 예수님께서 전략적으로 반 갈라놓고 세리와 죄인들에게는 둘째 아들로, 이들에게는 첫째 아들로 한 게 아닐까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팀 켈러의 목사님은 어, 세리와 죄인들에게 둘째 아들을 이야기하면서 둘째를 더욱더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것들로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다는 예수님의 행동은 그 당시의 윤리를 그냥 무시한 행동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우리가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고대 근동사회, 너무나 먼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역사적으로 기록을 할 때에 우리가 상상력을 많이 가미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함께 앉아서 함께 음식을 먹는 행위는 그 사람을 그대로 수용한다는 게 있습니다. 즉 식탁의 교제는 계급을 막론하고 서로 그냥 맞먹는다는 거예요. 어떠한 더 뛰어난 사람이 오더라도 함께 밥을 먹는다는 행위는 그 사람을 그대로 수용하고 안아준다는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보고 한탄하고 무시하고 정죄했던 것입니다. 감히 예수가 메시아라고 말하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예수가 왜 이들과 밥을 먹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영세교회 고등부는 이 말씀을 통하여 그냥 거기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뛰어넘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들어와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아들의 이야기는 보통 새신자나 둘째 아들에게 맞춰서 돌아오는 환대에, 돌아오는 축복에만 우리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기 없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아, 십이 절 한번 보여줘. 십이 절만. 네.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기의 몫을 달라고, 즉 집안의 재산을 달라고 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잘 봤으면 좋겠어요. 고대 사회에 아버지에게 둘째 아들 돈을 달라고 말하는 건 사실은 엄청난 반역 행위입니다. 즉, 이 당시에는 아버지가 죽어야지만이, 죽어야지만이 장례를 치르고서 이후에 돈을 나눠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아버지에게 아들이 돈을 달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사실은 매우 불효입니다. 그리고 그는 장남도 아닙니다. 물론 지금에서야 장남 차남의 개념이 많이 없어졌지만 이때는 장남의 권위가 월등했습니다. 그는 전통사회를 무시하고 배척하고 아버지에게 돈을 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 어, 근거에 의하면 삼분의 일은 장남이, 삼분의 일은 차남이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만약에 이 둘째 아들 말고 또 있다면은 그 셋째는 정말로 극소수의 돈을 받겠죠. 어쨌건 간에 아무튼 둘째 아들은 돈을 받아갔습니다. 그는 돈을 받고 그 돈을 갖고 그대로 우리로 얘기하면 융, 즉 돈을 흥청망청 쓰게 되고 정말 거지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까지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의 그 배은망덕한 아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사랑했는지 아니면 본인의 아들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아들을 끌어안고 돈을 주면서 그를 그렇게 정죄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그렇게 험한 생활을 견디다 견디다 못해 최후에는 돼지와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돼지도 잘 먹지도 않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정말 인간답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돼지였을까요, 친구들? 소나 닭이나 뭐 낙이나 염소가 아닌 왜 돼지 옆에서 이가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유대 사회에는 돼지라는 동물을 매우 부정하게 나쁜 동물로 치유하였는데, 치부하였는데 그처럼 그렇게 돼지라는 나쁜 동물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의 나쁜 행동은 이해가 돼요. 뭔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은 조금 시각을 바꿔서 첫째 아들에게 우리가 한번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없나요? 네, 이십오 절 말씀 보여주세요. 이십오 절 없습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밭에 나가 있던 큰 아들이 돌아오자 집 가까이에서 큰 소리와 함께 잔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장남은 하인을 불러서 야 뭐냐, 무슨 일인지 한번 물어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인이 이야기합니다. 아우님이 돌아왔습니다. 그를 그분이 무사히 돌아왔다고 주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함께 잔치를 벌인다라고 큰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밭에 있던 큰아들, 즉 노동을 하고 일하는 큰아들은 말도 안 되게 내 허락 없이 내 권한 없이 둘째가 돌아왔고 그 아들이 돌아왔는데 그냥 온 것도 아니라 빈 털털인데 그가 와서 잔치를 벌인다라는 사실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큰 아들이 이제 자기의 권리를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에게. 아버지, 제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기고 도왔는데 아버지는 단 한 번도 내 친구들이나 내가 아는 사람들이 올 때 염소 한 마리도 잡지 않았으면서 동생이 이렇게 왔는데 왜 송아지 잡냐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너무 한 것일까요? 과연 큰아들은 정당한 요구를 한 것일까요? 큰아들의 요구가 아버지가 봤을 때 정당했을까요? 좀 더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를 여러 동안 섬긴 큰 아들도 물론 섬긴 거는 이해가 되고 가정을 지킨 건 훌륭한 거예요. 그런데 그의 행동을 자세히 보면은 어, 개역개정에 안 나와 있는데요. 다른 번역본에 나와 있는 말씀이 뭐냐면은 당신의 아들이라고 기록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그 이야기는 네 아들 때문에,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떠넘기면서 내 동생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아니라 당신의 아들이 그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거의 우리로 이야기하면 손절, 손을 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큰아들은 당당하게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감히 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더 나아가서 잔치를 벌이고 있고 손님들이 막 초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감히 아버지에게 이러한 말을 한다는 걸 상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끝내, 끝내 사랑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런데 내 동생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니 잃었던 사람을 되찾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기쁜 날 어떻게 즐기지 않겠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은, 두 형제는 화해를 했을까요? 끝내 이 두 형제들은 서로 끌어안고 해피엔딩으로 끝났을까요? 예진아?
신기하게도 요새와 같이 이 이야기는 열린 결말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부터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과연 그 두 아들은, 그 두 아들과 아버지는, 그 가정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 이야기 결말은 결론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둘째 아들의 포커스를 맞췄지만 오늘은 큰 아들의 이야기를 좀 더 보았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분깃을 나누어 받았지만 욕심이 가득했고 그 욕심 가운데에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죄입니다. 큰아들이 분노한 이유는 자신의 역할에 자신이 충실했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자기의 권한을 요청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어, 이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돌려가게 되면요, 이 시대의 종교인들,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큰아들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상상해보면은 우리는 둘째처럼 방탕하지도 않고 나쁜 짓도 안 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 믿고 있고, 그런데 하나님 왜 나한테는 이제 이렇게 응답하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하거나 하나님께 분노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혹시라도 수단화하거나 하나님을 소유하거나 하나님의 그 역할에 대해서 본인에 맞게 짜맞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통제하고 있거나 이 지금 나오는 아버지처럼 따져가면서 나의 의로움과 나의 주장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저는 나름대로 의로운 편이죠. 하나님 저는 나름대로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죠. 하나님 저는 그래도 교회는 잘 다니고 수련회 잘 다녔고 그래도 괜찮잖아요. 왜냐, 저희 가족은 하나님 믿기 때문에. 그럼 저희에게 복을 주시거나 나의 앞길을 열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는 이렇지 않나라고 혹시 묻고 따지지는 않습니까? 물을 수 있어요. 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에게 의지하는 물음이 아니라 따지는 물음인지 않는 거, 않는지 한번 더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누구를 차별하지 않는다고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리도 죄인도 바리새인도 서기관도 직업을 막론하고 인종을 막론하고 차별하지 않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큰 아들도 둘째 아들도 누가 잘못이 크냐 작냐를 중요하게 여기는 분이 아니고요. 예수님은 그 모두에게 환대하시고 안아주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집에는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잔치는 예수님이 함께할 때에 배가 되고 기쁨이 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여섯 개의 동화 돌 항아리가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에 예수님이 함께함으로 항아리가 포도주로 바-, 바뀌고 그 잔치가 기쁨으로 바뀌는 역사 가운데에 기쁨과 충만함이 존재하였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잔치가 벌어질 텐데 그 잔치의 주인이 누구이며 혹시나 여러분들은 문 밖에 서성이는 큰아들은 아닌지, 아니면 방탕에 살고 돌아와서 둘째처럼 가시방석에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문을 열어서 잔치를 초대하시는 그 음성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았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둘 다 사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둘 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인정받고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우리 고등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우리 선생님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잔치에 초대를 받고 함께 더불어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차별이 없고 어느 누구도 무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환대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찬양할 텐데요. 그 찬양하기 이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종교개혁이라는 시간들, 오백이 년 전에 용기 내어서 목숨을 걸고 본인의 교회를 지켜가면서 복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사람처럼 그들 또한 우리와 같이 우리도 그들 또한 잔치에 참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일 수 있고 첫째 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둘째 딸일 수도 있고 큰 딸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그 잔치에 참여하시겠습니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신실한 주님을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환대하시고 손을 펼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신실하고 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님은 신실하고 주님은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을 뭐라 할까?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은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강해요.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여러분, 두 아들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사실 이 두 아들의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이유는 아니고 그냥 비유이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류 보편적으로 많은 가정 가운데는 이러한 이야기가 존재하였고 심지어 유산 때문에 재물 때문에 형제가 싸우기도 하고 심지어 서로를 죽이기도 하는 모습도 역사적으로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뭐 지금 우리는 그렇지는 않지만 사실은 잔치에 대한 이야기는 가정으로부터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저희 집은 아직 그렇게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잔치를 꿈도 못 꿔요. 저희 집은 뭐 저만 믿기 때문에 뭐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작지만 루터와 같이 칼빈처럼 그 자리에서 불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왔습니까? 어떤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찔리게 하였습니까? 그 부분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덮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예수님의 마음을 또 덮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큰 아들을 잡고 들어오라고 말하는 그 아버지의 상황이 저에게 많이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잔치에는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그 잔치를 맛보지 못하는 큰아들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운 그 아버지의 심정이 저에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잔치이건 간에 환대받고 환영받고 초대받았던 그 손님의 입장으로 우리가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속해 있는 그 장소와 그 마음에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마음을 덧입히고, 그리고 오백이 년 전에 용기 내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용기 낼 수 있도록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두 아들의 이야기로 하나님 탕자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잔치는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환대하는 그 십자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혹여나 차별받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운데 큰아들처럼 또 둘째처럼 우리의 마음이 각박하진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더욱더 새롭게 함으로 믿음 다하여 고백하오니 우리 가운데 넉넉한 마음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또한 오백이 년 전의 마음처럼 루터와 같이 용기 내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횃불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친구들의 마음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과 이 시기 가운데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진로, 하나님의 미래, 그 상황 가운데 함께하사 주님 이것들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끌어안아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외모, 학벌, 집안, 환경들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초대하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마음을 덧입히고 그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오니 오늘 예배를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백이 년 전에 루터를 비롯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개혁을 하였습니다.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또한 마음속으로 삶 가운데에 기억하면서 개혁된 교회, 개혁된 삶을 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주님 한 주간 삶 가운데 주님 보호하사 날마다 더불어 살아갈 때에 나보다 남을 기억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